안녕하세요. 나눔축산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전국한우협회장 민경천입니다. 저는 오늘 나눔축산 응원 챌린지로 축산의 가치를 알리고 축산인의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고자 합니다. 나눔축산은 1%의 나눔으로 축산의 가치를 100% 높이는 행복한 동행입니다. 나눔의 축산운동이 지금처럼 축산의 가치를 나누고 우리 이웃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달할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 뜻깊은 챌린지를 계속 이어가고자 다음 참가자로 한국오리협회 이창호 회장님을 추천하겠습니다. 함께 따뜻한 마음을 이어갔으면 합니다. 나눔축산 화이팅!